소녀 스파르타.
점수 쳤다. 오늘은 지켜줘야 마땅한 존재네.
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애벌레 먹을래?
어, 진심이야?
애벌레? 애벌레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
먹어봐.
이거 묵,
애벌레도 동물 아니야?
아니, 궁금한 먹어봐.
찌, 빠 어떤데? 앉은 거 묵, 선거 찌, 점프 빠 어떤데?
그래, 해봐.
근데 히나 그릴스 애벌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런 것도 먹잖아. 나?
아니, 한 입만 해봐, 선배, 진짜.
나는 동물 애호가라니까?
아니, 진짜. 아니, 얜 동물이 아니야.
네, 히나 그릴스.
얘가 어떻게 동물이야? 얜 벌레야, 선배.
애벌레 동물이야.
에이, 벌레가 어떻게
애벌레는 곤충이야.
아니, 히나 뭐 비건이야?
벌레가 아니라 곤충이야.
동물이라며!
너 바보냐?
동물이라며! 언제 돼!
곤충이야. 야, 벌레도 동물이야.
내가
나도 몰랐는데 벌레 동물이래.
벌레가 동물이라고?
야, 너도 몰랐지?
벌레는 벌레지, 벌레가 어떻게 동물이야?
벌레도 동물이래.
아니, 애 벌레 자체 이름이 벌레인데 벌레는 벌레야.
어이가 없네.
곤충이랑 벌레랑 같은 거야.
그냥 사장님, 저 잠깐 이거 스크랩만 좀 넣어놓을게요.
아닌가?
벌레도 동물이라고요?
아까 저 사람한테 파밍.
움직일 동자에서 동물이라고요?
근데 우리가 아는 동물은 약간 돼지, 소, 막 강아지 이런 거긴 해.
벌레도 동물이지. 아니,
그치. 우리가 말하는 동물은 돼지, 소, 강아지 이런 거지.
주위에 사람 없어서 맞아.
아니, 애벌레가 짖어요?
동자.
안 짖잖아요.
김제동님도 움직이 맞죠?
잠시 후.
얘들아, 우리 입을 다물자.
징조라고. 왜?
왜?
너무 시끄러?
우리 너무 덤앤더머들 같아.
죽일까?
그럼 좋은 거 아니야?
히나 선배 말만 해. 저 타비 아르가리 내가 죽여줄게.
아니, 리코야 좋은 거야. 기분을 나빠하면 안 되는 거야. 덤앤더머라는 거 좋은 거지. 잘 어울린다는 뜻이잖아.
그니까 한마디를.
발상의 전환.
아니, 이 선배는 진짜 바본가? 어떡해? 나 저 사람이랑 덤앤더머 해야 돼?
아니, 발상의 전환이지.
<laughs> 잘 어울려.
<laughs> 왜? 발상의 전환인 거지. 다르게 생각해봐.
아니, 나 이런 걸로 긍정적이고 싶지 않아.
발상의 전환이요.
난 바보라는 소리는 못 참아.
<laughs> 근데, 아니다.
너 바보 맞잖아, 근데.
아니야, 내가 왜 바보야.
나 때리면 죽어, 나 때리면 죽어. 나 지금 31이야.
안 때렸어.
자기가 말해놓고 지금 찔려가지고 자기 때리면
<laughs> 아니, 이 사람도 바본가
나 때리면 죽어.
죽인다고 하는 거 보소?
봐.
진짜 바보즈 답다 다들 크크크.
나.
와, 진짜. 아니, 때릴까봐 저러고 있는 것도 약간 그러네. 우리 좀 덤앤더머일 수도 있겠다.
방어 태세를 갖췄어.